여기는 뻐꾸기, 뻐꾸기. 구독자들을 발견했다. 암살 명령을 내려주면 바로 쏘겠다. 야야, 쏴버려, 쏴버려. 조회수 181번째 온 놈을 사살했다. 이번에는 14만원째 온 놈을 사살 못했다. 거기까지 갈 일이 없다. 그렇습니다. 1,500원에 팔았던 게임이 지금은 무료로 나와서 긴급하게 리뷰한다는 점, 며칠 안 남았으니 빨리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다운받으러 가세요. 근데 이거 보고 가. 영상이 장난이야? 의의가 없네 이거. 지금 갈 거면 구독 취소하고 가. 이 자식들이 이거 진짜 하는 건 아니지? 애교 부려줄까? 큐퓨. 어쨌든 오늘 리뷰할 게임은 히트맨 스나이퍼. 구독자들을 오지게 저격하면 되는, 아니 적들을 저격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 아니 잠깐만, 과연 간단할까? 어쨌든 이 게임의 장점을 알아보자고. 서브미션과 지정당한 표적을 사살하면 되는데 스나이퍼의 그 기다림 속을 직접 체험하며 상부 명령이 떨어지는 듯한 미션을 통해 사실적인 사운드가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즉 정말 내가 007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아요. 이 에임이 정말 중요해서 약 5분 정도 되는 게임 한 판에 몰입감을 준다는 거예요. 게다가 암살뿐만 아닌 주변 물건들을 활용해 미션을 깨야 하는 것도 이 게임의 재미 요소라고 볼 수 있죠. 하다보면 내가 암살을 하는 건지 퍼즐을 푸는 건지 헷갈리실 겁니다. 무엇보다 이 총이 23개나 되거든요. 이 미션들을 클리어하다 보면 무기에 맞는 부품을 줄 겁니다. 이 총을 하나하나 모으는 재미가 있는 것이 각 총마다 능력치가 부여가 돼가지고 마치 스킬을 쓰는 듯한 꽃단 느낌을 주어요. 물론 다 구할 수는 없고 좀 비싼 것도 있는데 나중에 후반 가면 필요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손만 좋다면 무료 총으로도 충분히 마지막 챕터까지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장점에 넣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표적을 다 모았을 때의 그 희열감이란 뭔가 뿌듯하긴 한데 뭐 별거 없어. 무엇보다 죽음의 계곡이라는 좀비들을 잡는 것도 있는데 난이도가 3가지가 되거든요. 이 전문가 모드, 정말 어려우니 하드코어를 좋아하는 유저에게 안성맞춤의 모드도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게임의 단점, 이 맵이 아름답고 멋있긴 하지만 맵이 단 한 가지밖에 없어서 하다보면 좀 질립니다. 그런데 맵만 하나가 있어서 질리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판당 약 5분이라고 했잖아요. 다음 미션을 깨러 들어가면 NPC 애들 위치도 늘 똑같고 미션은 계속해서 바뀌지만 뭔가 뱅뱅 돌고 있는 느낌? 꽃단 느낌이에요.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섬세함을 요구하긴 하는데 결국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느낌이었습니다. 다양한 맵을 만들기 힘들다면 NPC 위치라도 좀 랜덤으로 나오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너무 컸어요. 게다가 힘들게 무기 업그레이드를 오지게 하면 다음 총이 금방금방 열려가지고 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능력치가 있다는 건 좋다 했죠. 이게 업그레이드 수치가 5레벨 이상이어야 스킬 다음 스킬을 좀 구사하는데 아무리 다음 총의 능력치가 좋다 한들 게임 돈이 없으면 눈물을 머금고 이 총을 못 씁니다.
그러니까 총을 구해도 바로바로 쓰기가 힘들다는 점이 매우 아쉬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시면 체감이 확 오실 겁니다. 즉 다른 총의 소요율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좀비 두드려 패기 컨텐츠가 있긴 한데 킬링 타임용으로는 괜찮으나 계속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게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까지 장단점을 알아봤는데 재미는 있었으나 뭔가 같은 게임을 계속하는 느낌이랄까? 게임이 너무 사실적이다 못해 저격수들이 표적을 찾을 때 그 지루함까지 가져와서 유저들한테 선사해가지고 조금 그랬습니다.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재밌거든요. 근데 뭔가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재밌는데 재미없어. 이거 설명 가능하신 분 계십니까? 와, 이 모호한 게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 게임 고인물들 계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뭐라 설명을 못하겠네. 마지막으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6점입니다. 재밌는데 재미가 없어가지고 설명조차 불가능한 이 게임 히트맨 스나이퍼 리뷰였습니다. 오케이, 트위치!